일반적으로 성추행으로 조사하겠다는 연락을 받으면 막연히 그냥 장난한 건데, 일 좀 잘하라고 내가 격려한 건데 라고 안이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코 안이하게 생각하실 일이 아닙니다. 이미 수사기관은 피해자 말과 제삼자들의 말, 대화 내역처럼 객관적인 자료들을 이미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가해자를 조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괜히 없는 사실을 지어내거나 무턱대고 모든 것을 아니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불리합니다. 네, 성범죄 사건 전문 아리아 법률사무소 임예진 변호사입니다. 성추행으로 경찰 연락을 받으셨다면 궁금한 문제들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랫동안 직접 성범죄 수사 현장에서 처리했던 수많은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추행은 법적으로는 강제추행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 몸을 만져서 성적 수치심이나 불쾌감이 들게 하면 강제추행으로 봅니다. 성별은 상관없습니다. 여성이 남성을 만져도 성추행이 될 수 있고 남성이 여성을 만져도 성추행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 부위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실제로 법원에서는 손깍지를 낀 경우, 또 직장에서 동료에게 헤드락을 건 경우, 초등학생 손등에 입을 맞춘 거 모두 다 성추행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성추행 사건은 법원 재판을 거쳐서 죄가 인정되면 일반적으로 실형이나 집행유예가 나오고 아주 경미한 사건들은 벌금이 나오기도 합니다. 아동이나 미성년자 성추행은 더욱 세게 가중처벌됩니다. 처벌 수위는 전과가 원래 있었는지, 피해자와 합의했는지, 추행 정도는 어떤지, 피해 정도는 어떤지, 자백하고 반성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추행 수사가 시작됐다고 해서 바로 구속되는 것은 아니고 보통은 경찰에서 먼저 출석하라고 연락이 오고 불러서 조사를 합니다. 물론 바로 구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추행 전과가 있는데 또 저지르거나 야밤에 길을 가다 모르는 사람을 보고 따라가서 골목길로 끌고 가서 추행하는 경우처럼 계획적이고 죄질이 아주 불량하다면 바로 구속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성추행 사건에서 경찰이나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 뭘 물어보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기본적으로는 사건 당시 상황을 아주 자세하게 물어봅니다. 피해자와 어떤 사이인지, 사건 당시에 본인이 피해자에게 무슨 행동을 한 건지, 피해자와 어떤 대화를 했는지, 사건 발생 후에는 피해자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사건 당시 그리고 앞뒤 상황 전반에 대해서 자세하게 물어봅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말한 내용과 비교해서 모순되거나 상식상 안 맞는 말이 있으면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추궁합니다. 그래서 조사 받으실 때는 사실을 바탕으로 일관성 있게 말하는 것이 몹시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추행으로 조사하겠다는 연락을 받으면 막연히 그냥 장난한 건데, 일 좀 잘하라고 내가 격려한 건데 라고 안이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코 안이하게 생각하실 일이 아닙니다. 이미 수사기관은 피해자 말과 제삼자들의 말, 대화 내역처럼 객관적인 자료들을 이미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가해자를 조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괜히 없는 사실을 지어내거나 무턱대고 모든 것을 아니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불리합니다. 그냥 다 인정하면 처벌이 약해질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자백은 처벌을 낮추는 데 아주 중요한 사정으로 작용합니다. 그렇지만 두렵다고 무턱대고 무조건 인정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변호사 조력을 받아서 인정할 부분과 아닐 부분을 명확히 정리하신 후에 조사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추행 사건 합의 문제도 궁금하실 텐데요. 합의는 처벌을 낮추는 데 핵심이 됩니다. 합의를 하면 피해자는 더 이상 가해자가 처벌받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합의서에 쓰게 되고, 그렇게 되면 처벌이 약해집니다. 예컨대 초범이고 일회성 경미한 추행인데 반성하고 합의가 되면 재판으로 안 가고 검찰에서 기소유예로 선처받을 수도 있습니다. 합의만 하면 그러면 무조건 재판으로 안 가고 선처받을 수 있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사건 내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예컨대 피해자가 아동이거나 미성년자인 경우라면 합의가 되었다 해도 구공판 기소될 확률이 높습니다. 또 피해자가 그냥 길 가던 초범인 사람이라 이제 평생 다시 마주칠 가능성이 없는 사건이 있고, 피해자가 직장 동료라 동료들도 사건을 다 알고 있고, 피해자가 생계 터전인 직장에서 장기간 고통받은 사건을 같게 취급하지는 않습니다. 또 전과가 없는 사람과 동종 성추행 전과가 이미 많은 사람이 같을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사건 내용과 전과, 피해자의 피해 정도를 고려해서 합의되었다 해도 구공판 기소될 수 있습니다. 물론 합의는 재판에 가면 형을 줄이는 데 가장 핵심적으로 작용합니다. 성추행 사건 수사 절차는 일단 처음에 경찰 조사를 거치고 그 다음에 검찰 조사를 거칩니다. 검찰 조사를 거쳐서 증거가 없다면 불송치 무혐의가 되고 증거가 있으면 기소됩니다. 또 하나, 죄는 있지만 재판에 안 가고 검찰 단계에서 교육조건부 기소유예로 끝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재판까지 넘어가지 않고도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성범죄 사건은 처음부터 변호사 조력을 받아서 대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소가 되게 되면 킥스에 구공판 또는 구약식 이렇게 결과가 뜨는데요. 성추행 사건은 대부분 구공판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구공판이 되면 이제 정식 재판 절차로 넘어간다는 의미입니다. 자백하고 인정하는 사건은 처음 재판날, 또 마지막 선고날 이렇게 두 번 정도 출석하면 일 심 재판은 끝이 납니다. 이럴 때는 처벌을 낮추는 데 핵심을 두고 양형자료를 모으고 제출하는 데 주력하셔야 됩니다. 부인하면 여러 번 재판을 하기 때문에 자백 사건보다는 재판받는 기간이 길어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무죄 주장을 하고 증거를 확보하는 데 주력하셔야 됩니다.
성추행 사건 중에 두 사람 간의 모든 행동이 처음부터 끝까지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찍히는 사건은 드뭅니다. 거의 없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성범죄 사건이 다 그렇듯이 일반적으로 가해자와 피해자 두 사람의 말뿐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핵심은 누구 말이 더 신빙성이 있는지인데, 그래서 특히 사건 초기 처음 조사 때 진술하는 내용이 아주 중요합니다. 사건 초기 첫 조사부터 변호사 조력을 받아서 대응하는 것이 최선의 결과를 만드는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성추행 사건에 대해서 오늘 전반적으로 짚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